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과일 중에 건강에 해로운 과일이 있다고 하는데 믿을 수 있으신가요? 최근에 어떤 연구에서 망고, 포도, 그리고 잭프루트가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장의 핵심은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이에요. 과당이 과연 왜 문제일까요? 과당은 체내에서 어떻게 대사되는지에 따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망고, 포도, 잭프루트는 다른 과일들보다 과당 함량이 높아 장기적으로 소장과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과일 망고부터 살펴볼까요? 여러분, 망고 정말 맛있죠? 그런데 망고 한 개에는 과당 30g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는 사과 한 개에 들어있는 과당 12.5g의 2배가 넘는 양이에요. 과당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비만뿐만 아니라 대장암과 같은 위험한 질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연구에서는 고과당 옥수수 시럽의 영향을 다룬 거라 천연 과당이 똑같은 영향을 준다고 볼 수는 없다는 점을 기억해야 해요. 망고와 같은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은 체내에서 조금 다르게 작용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과일은 잭프루트입니다. 잭프루트는 동남아에서 자주 먹는 과일로 비건 고기로 유명한데요. 그런데 이 잭프루트 과당 함량이 15.2g이나 되는데 같은 양의 블루베리에는 7.6g밖에 없다는 사실. 과당이 많다는 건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당뇨병이 있는 사람이나 혈당 수치에 변동이 큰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잭프루트가 혈당을 급격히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죠. 만약 혈당이 갑자기 급락하면 현기증이나 흉통, 심지어 발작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마지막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포도는 그 크기와 상관없이 12.3g의 과당이 들어있다고 해요. 한 컵 분량이 이 정도인데 많은 양을 한 번에 먹으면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포도를 먹으면 복부 팽창, 가스, 위장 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포도가 전혀 건강에 좋지 않다는 말은 아니에요. 포도에는 심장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많고 최근 연구에선 갱년기 여성의 근육량을 증가시키는 데도 효과적이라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 연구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적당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연구자들도 모든 과일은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에 좋다고 인정하고 있어요. 물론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이 너무 많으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적정 섭취량을 지키면 과일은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이죠.
또한 천연 과당은 인공 과당과 다르게 체내에서 흡수되는 방식이 달라서 과일을 적당히 먹으면 건강에 큰 해가 되지 않아요. 미국 농무부는 성인에게 하루 1.5에서 2컵의 과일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일의 과당 함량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과일을 먹을 때는 양을 조절하고 다양한 과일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여러분도 건강한 과일 섭취로 더 좋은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